네 종 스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맨 마지막 네 번째 스틸은 정말 오래 함께 지낸 부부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예, 우리 바퀴 커플. 예. 저건 어떤 순간이었나요?
저 순간이요.
네네.
어, 기억 안 나요.
<laughs> 우리 희원, 네, 희원 배우님은 기억나시겠죠?
스틸이라.
저거 뭘 보고 저렇게 어, 지그시 웃고 계신 건지. 네.
저 의상 보니까는 그 어린 승희 그 찾으러 갔을 때 그날 같아요.
네.
네, 어린 승희 찾으러 갔을 때 형님이 되게 그 정의의 사도처럼 뭔가를 하거든요.
아, 네. 어.
어, 그때 약간 그날 같아요.
아.
네.
와, 진짜 성동일 배우님과는 정반대로 아주 또렷하게 기억하고 계시네요, 우리 김희원 배우.
음.
그때 갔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네. 아.
내가 모르니까 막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의상이 딱 그 의상. 아니 아니 지금
<laughs> 네.
제가 볼 땐 어, 저거는 지금 모니터를 보고 찍은 모니터를 보고
딱 그러네. 음.
네네.
그러니까 예.
둘이 어, 재밌는 장면에서 이렇게 웃고 있는 것 같아요.
흡족해 하시는 모습 같다.
아니 그러니까 그날 그날이에요 그날.
네.
맞아 그날. 예, 그날.
그날, 그날의 촬영 장면을 보고 흡족해 하는 것 같다라고 하셨고.
예.